뭐라고?
내 촛불 있어.
여기 봐봐, 이제. 맞아볼게. 자, 이렇게 됐지. 그지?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야! 야, 너? 자, 여기 봐, 이제. 아, 이거 신경 쓰지 마, 여기 봐, 여기. 이거 찍어서 만약에 못 듣는 학생들 있거나 잘 이해 안 되면 밴드에 올려서 다시 한번 보게 시켜줄 거야. 아니면 선생님 자리에 노트북 있잖아. 노트북 2대 있어. 그러니까 와서 언제든 봐도 돼. 알겠지? 제 잘생긴 얼굴을 두 번, 세 번 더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표정 관리 하시고요. 언니들. 자, 여기 봐봐. 네. 제가 또 이런 데서 또 좀 이렇게 느끼하게 좀 웃어주시고, 그죠? 자, 여기 봐. 그럼 이제 뭐 한다? 오, 형 뭐야, 이씨. 침 나왔어. 자, 여기 봐. 자, 얘를 뭐 할 거야, 이제? 대입할 거야. 알겠니? 대입하자. 자, 대입해서 다시 한번 쓰면, x의 n 플러스 2의 제곱에 플러스 p x의 n 플러스 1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의 p 플러스 2의 p 왜 이래? X의 n제곱은, 그지? 제곱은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에 qx에 플러스 2의 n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여기까지 됐지, 그지? 자, 근데 여기 봐봐라. 여기 봐봐. 자, 얘들아, 이거 여기 지금 보니까 x 마이너스 2 공통으로 있지? 맞아? 그지? 공통으로 있지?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인수분해 가능하지? 그렇잖아, 봐봐. 봐. 자, x의 n제곱을 앞으로 이렇게 빼내잖아. 그럼 x의 제곱에 플러스 px에 플러스 마이너스 2 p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인수분해 되잖아. 어떻게? x, x에 마이너스 2에 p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돼, 안 돼? 되지? 이렇게. 그지? 그렇게 해서 위쪽에다 다시 한번 써볼게. 알겠지? 다시 한번 쓰면, 자, 선생님, x의 n제곱은 x의 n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2에다가 x 플러스 p 플러스 2지. 그것이, 자, 이쪽도 공통에서 앞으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2로 묶어내고요. 그죠? 자, x 마이너스 2 qx에 얼마니? 플러스 2의 n제곱 되는 거 맞니? 이렇게 되니? 됐지? 자, 이거 이거 날라가죠? 이렇게. 이거, 이거 이렇게 약분할 수 있죠? 나눌 수 있죠? 되니? 그러면 그래서 x의 n제곱이라고 얘기하는 x n제곱 곱하기 x 플러스 p 플러스 2는 자, x 마이너스 2 곱하기 qx 플러스 2의 n제곱 되는 거 맞지? 이해됐니? 이해됐지? 자, 다시 한번 x에다 얼마 집어넣어? 2 한번 집어넣을 거야. 알겠니? 2 집어넣을 거야. 자, 2 집어넣으면 2의 n제곱에 맞아? 4 플러스 p에다가 됐지? 0 되지? 2의 n제곱이야? 맞아? 나누지? 1이야. 0 아니야. 나눴으니까 1이야. 알겠니? 4 넘기니까 얼마야? P는 마이너스 3이야. 그지? 대입해라. 알겠니? 마 3이면 얼마니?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Q는 얼마다? 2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이해되겠니? 이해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25번인가요? 25번이죠, 지금? 아까 바지가 내려가. 네. 아, 살 빠져서 그래, 살 빠져서. 나 책, 엊그저께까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엊그저께까지 수능 준비한다고 새벽까지 막 수업하고 막 이러니까 살이 빠졌어. 아, 짜짜라, 짜짜짜, 이 짜파게티 먹어, 그래.
네.
네. 자, 다 썼어요? 여기 지워내죠, 이쪽에. 이쪽 지워도 돼요? 이쪽 지울게요. 네. 아, 아까 전에 한 4시 정도에 밥 먹었는데 또 배고프네. 포충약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배가 금방 고파. 자, 25번 갈게요. 그 다음에 25번입니다. 자, x에 대한 3차 다항식 fx라고 돼 있어요. 야, fx에다가 3차 다항식 fx 밑줄 좀 그어봐. 3차 다항식이라 했다, 그지? 3차 다항식. 그지? 자, 그런데, 즉, fx는요, 뭐다? 3차다. 3차인 상태에서 다항식, 아, 거기 f1이 얼마야? f1은 1이고요. f2는 얼마야? f2는 4분의 1이고요. 그죠? 자, f 얼마? 3은 9분의 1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f4는 얼마야? 16분의 1인가? 16분의 1이네. 이렇게. 그지? 자, 그런데 g x는 얼마? X의 제곱에 fx의 얼마니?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g5가 얼마라고 그랬어? 24라고 그랬니? 이렇게? 그지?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는 건 뭐야? 구하고자 하는 건? 선생님 g-1의 값은 얼마예요? 라는 거지. 그죠? 그럼 봐봐, 여기 봐봐. 자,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색깔펜이 없니? 엄청 많네. 부러진 것만 있네. 젠장. 자.
얘 봐봐. 아, 뭐가 자. 호나야. 날 너무 부드러운 눈길로 쳐다보는 거 아니니? 너무 이렇게 째려보지 마. 어? 또 째려본다. 째려보지 마. 나 얼굴 다 나와. 알겠지? 어? 인상 쓰지 말고. <laughs> 자, 여기 봐봐. 봐봐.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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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살펴보잖아. 그지? 살펴보면, 어? 선생님, 얘는요. F에다가 얘를 식을 한번 바꿔볼게. F1에다가요, 마이너스 1분의 1은 0이고요. 그죠? 이쪽 지워도 돼요? 이쪽 지울게요. 그 다음에 F2 집어넣은 것도 보면, 선생님 F2는요, 마이너스 4분의 2의 제곱분의 1로 쓸게. 1은 0이고요. 그지? 자, F3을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3의 제곱분의 1이 0이고요. F4를 집어넣는데 마이너스 4의 제곱분의 1이 0이죠. 그지? 자, 근데 여기 봐봐. 선생님, 그럼요. 얘랑 요놈이랑, 그지? 요놈이랑 요놈이랑 1의 제곱이야. 요놈이랑 요놈이랑 요놈만 지금 현재 바뀌고 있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선생님, 인수정리를 이용을 해서요. 인수정리를 이용을 해서요, 선생님. F 바뀌는 것만 X로 바꾸면, 그지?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은, 맞니? 이러고 나서, 선생님, 얘네들은요, A에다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4. 그렇잖아. 1 넣어도 빵이고, 2 넣어도 빵이고, 3 넣어도 빵이고, 4 넣어도 빵이고, 이렇게 되는 거냐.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니?
아니요.
그래서 이렇게 썼다고 쳐봐. 인수정리 이용해서. 그치? 어? 선생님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런 실수를 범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알겠어? 자, 이렇게 되는 건 줄 알고 이렇게 바꿨어. 바꿔 봤더니, 얘 어차피 이렇게 넘기잖아. 그지? 이렇게 넘기잖아. 그지? 넘기는데 봐봐라. 얘가 몇 차야, 지금?
4차.
4차지. 맞아? 얘 이렇게 넘겨서 플러스 x제곱 돼 있고 얘가 fx야. 알겠어? 양변에 x제곱을 곱해. 알겠니? 그러면 봐. x제곱 fx가 몇 차야? 5차지 여기는? 몇 차야? 6차지.
좌우가 같아, 달라? 다르지? 이거 맞는 거야, 틀린 거야, 그러면? 이거 틀린 거지. 이거 오류야. 모순된다고 알겠니? 알겠어? 알겠지? 안 맞는단 말이야. 어디 전제 조건에? 3차라는 전제 조건에 안 맞는다. 모순난다고. 이해됐지? 이해됐지? 그러니까 얘는 이게가 아닌 거지. 이게 아닌 거야. 그지? 아닌 거야. 그런데 또 하나 봤더니 여기 봐봐. 그 다음에 준 조건이, 컨디션이 이거란 말이야. 지금 현재. 맞니? 근데 봐라. 자, 얘가 3차야. 그지? 얘 3차야, 2차 곱했어. 몇 차야? 5차지. 맞아? 그럼 gx라고 얘기한 너는 현재 몇 차? 5차야. 됐어? 현재 5차야, 5차. 알겠어? 알겠지? 그 다음에 이걸 줬고요. 맞아요? 그럼 봐. 이걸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이용할 수가 없으니까, 인수정리 이용할 수 없으니까, 너를 통해서 뭔가